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말씀 좀 여쭤볼게요. 이 동네에 매일 술 마셔가지고 부자 된 부자 농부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혹시 아실까요?
예. 젊은 친구.
젊은 친구? 아하, 그러면 청년 농부.
우리 동네 막내.
아, 그래요?
거의 막내. 예. 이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은요.
네.
빨간색 지붕이 있어요. 지붕 빨간 집 한 집 있으니까 그 집이에요.
어떤 사연으로 술을 마시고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궁금한데.
빨간 집입니다.
아, 빨간 지붕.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 속에서 느껴지는 인기척. 뭔가를 마시는 중일 것 같은데 맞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일 술 마셔서 부자가 된 부자 농부가 있다고 해서 찾았는데.
네, 잘 찾아오셨는데요. 지금도 술 마시고 있잖아요.
해가 중천 벌건 대낮에 술을 마시는 중인데요. 두 분 중 누가 부자농부일까요?
저일 것 같은데요.
찾았습니다. 부자농부. 아니, 그런데 이 시각에 술 마시고 놀면 일은 언제 해요?
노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일하고 있는 겁니다.
술 마시는 게 일이라고요? 이 시원한 맥주 마시는 게 어떻게 일이 될 수가 있죠?
맥주 원료를 농업하고 있습니다.
맥주 원료라고요? 그렇다면 보리나 밀농사를 짓나 보군요. 맞죠?
따라와 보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과연 매일 술을 마시는 일을 하면서도 부자농부로 만들어줬다는 그 맥주의 원료는 무엇일까요?
이 작물이 바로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 작물입니다.
에? 이게 뭐죠? 역전의부자농부 5년 만에 처음 보는 작물인데요. 누구냐 넌?
이건요, 맥주에 들어가는 주 원료인 홉이라는 식물이에요.
와우, 맥주의 원료가 되는 홉! 수입산 아닌 국산 홉이 홍천군에서 대량 재배되고 있었네요.
맥주의 원료인 홉으로 연매출 4억 원을 내고 있는 정훈이입니다.
홉 재배 8년차 국산 홉의 가능성을 연 정운희 부자농부입니다. 농지 면적 1,900여 제곱미터에서 오직 홉만을 재배하며 부자가 된 농부. 국내에선 낯선 홉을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대량 생산 재배에 성공했는지 홉으로 부자가 된 비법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투명하리만큼 맑은 날, 길게 늘어진 초록빛 홉 덩쿨이 이국적인 느낌을 더해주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맥주 원료를 연상하면 으레 곡식류를 떠올릴 정도로 홉이라는 작물 자체가 생소하기 때문일 텐데요.
홉은요, 최대 높이 10m 이상 올라가는 넝쿨 작물이에요. 과거에 홍천군, 평창, 횡성, 이 강원도 일대에서 홉을 대량으로 재배를 했었어요.
서늘한 기후에서 잘 자라 주로 강원도 일대에서 재배했던 홉. 1986년 농산물 수입 관세가 철폐되고 수입산 홉이 들어오면서 국내 농가는 더 이상 가격 경쟁력 없는 홉을 재배하지 않았답니다. 그러나
저희 지역분이 홉을 새 뿌리를 찾으셔가지고 그거를 지금 8년째 계속 저희가 번식하고 연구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과거의 토종홉을 재탄생시켰어요.
멸종된 줄 알았던 토종홉, 새 뿌리를 이만큼 대량으로 늘리기까지 수많은 노력이 있었을 텐데요. 수입하는 쉬운 길을 두고 국내산 홉을 재배한 이유, 수입산 홉과 국산 홉 무엇이 다르기 때문일까요?
맥주에 들어가는 홉은 대부분 건조시키고 압축시킨 펠릿 형태로 되는데, 바로 생산된 홉은 저희가 건조시키고 맥주회사에서 썼을 때 홉 향이 정말 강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사실 과거에 좀 천대받았던 작물일 수도 있지만 지금은 되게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작물입니다.
향이 좋아 맥주의 풍미를 더해줘 다시 주목받는다는 국산 홉. 그런데 그 솔방울처럼 생긴 건 열매인가요?
이거는 홉꽃이에요. 요 홉꽃 안에 보면요, 이렇게 노란 가루가 있어요. 이 노란 가루가 맥주에 들어가는 원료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요 꽃 향을요, 이렇게 잘라서 쪼개서 잘라가지고 냄새를 맡아보면, 여기서 수제 맥주 좋아하세요? 그 수제 맥주에서 나는 냄새가 나요. 향을 맡아보실래요? 어떤 냄새가 나는지?
오! 오, 진짜 에일 맥주 향이 나요. 이거 먹어보면 무슨 맛이에요?
드셔보세요. 몸에 좋아요.
향도 좋고 몸에 좋다는 홉. 어때요? 김 PD? 어때요?
<laughs> 엄청 쓰죠?
아, 잠깐만. 이거 엄청 쓰네요?
네. 원래 맥주에서 쓰고 향기를 내줄 수 있는 성분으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홉 자체를 그냥 먹었을 때는 굉장히 씁니다.
그나저나 홉의 꽃가루가 내는 맥주향을 느끼며 일을 할 수 있다니, 하하, 그저 부러울 뿐입니다.
어우, 정 대표 반가워.
안녕하세요.
어떻게 수확은 잘 돼가?
수학이요, 이제 들어가야죠.
그래?
네. 저희 홉 재배하시는 대표님이신데 홉 종묘부터 재배, 농업의 모든 기술을 저희에게 전수해 주신 대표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천홉의 아버지시군요.
홉을요, 제가 새뿌리를 찾았다 그랬잖아요. 그 찾은 장본인이세요. 그러니까 둘이서 대화가, 아, 홍천에 예전에 호프 키웠다는데 혹시 그 종자 구할 수 있어요? 여쭤보니까 그거 없지. 그러다 갑자기 문득 예전에 할아버지 묘 옆에서 있었던 게 생각이 나셨대요.
멸종된 줄만 알았던 토종홉을 찾아낸 연충음 씨. 그때부터 두 사람은 토종홉에 대해 머리를 맞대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농사 경력이 많은 연충음 씨는 우리 땅에 맞는 토종홉 재배법을, 정운희 부자농부는 홉을 상품화시킬 전략을 기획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수입 품종과 다름을 인정받아 홍천홉으로 식물 특허 등록까지 마쳤답니다.
현재 토종홉은 저희만 보유하고 있어요. 홍천 외 지역엔 저희가 안 내보내고 있고요. 홍천에서만 토종을 볼 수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종자 보호로 토종홉의 가치를 높여라.